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두미오에서 택배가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컴백쇼 특전 때문에 산 앨범입니다. 총 2세트 시켰고 한번 까볼게요. 이게 진짜 기다린 지 좀 오래 걸렸어요. 한 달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들어있네. 아, 너무 오랜만에 까본 앨범이어서 일단 뜯을게요. 어떻게 뜯어야 되지? 일단 럭드는 일단 볼게요. 럭드부터 봐야 될까? 어차피 세트로 왔을 거니까 럭드부터 보고, 일단 럭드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총 2세트를 시켰기 때문에 6명이 다 왔어야 돼요. 그게 맞아요. <laughs> 잠깐만. 나이 순으로 이렇게 6명이 다 왔어요. 아, 너무 예뻐. 진짜 이 컴백쇼 포카는 진짜 꼭 사세요. 웬만해서는 진짜 색감도 진짜 예쁘고 진짜. 아무튼 일단 앨범부터 까야 되겠죠? 너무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아서 일단 앨범부터 깔게요. 근데 이번 럭드나 이름표 같은 게 생각보다 많이 조금 엄청 많이 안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1집보다도 잘 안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 의상을 똑같이 입으니까 별로 <laughs> 구매하고 싶은 이런 욕구가 안 돼서, 그래서 그냥 의상별로만 샀고, 어머 그래서 먹을 게 생각보다 없어요. 이게 진짜 마음 같아서는 더 사고 싶은데 일단 돈도 없고 의상을 다 받게 되면은 너무 포카가 비슷해서 딱히 사고 싶어지는 욕구가 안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다 까고 포카 가고 이번에 이제 컴백하고 처음 영상 올린 것도 활동 진짜 <laughs> 끝난 날에 올려가지고, 원래 활동 끝나고 올릴 생각 없었는데 이게 편집을 안 하고 계속 미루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돼버렸어요. 어딨어. 일단 다 깎고 한번 포카부터 일단 빠르게 확인해볼게요. 지금 아니다. 씨, 너무 <laughs> 나 바본가? 나 왜 이래? <laughs> 경민이 나왔고요. 진짜 바본가? 나 진짜 왜 이러고 살지? <laughs> 일단 이거는 나우 버전은 경민이 나왔고요. 일단 누가 없냐면 아워 버전이 영재랑 영재, 한진이, 경민이가 없고 아워 버전은 나우 버전은 경민이랑 경민이, 지훈이, 영재가 없습니다. 근데 경민이가 나와줬어요. 일단 아씨 너무 재미없게 같은 거. 그러면 일단 아워 버전 하나 볼게요. 얘부터 하나, 둘, 셋. 어? <laughs> 어? 중복만 아니면 돼요. 하나, 둘, 셋. 어? 영재는 정말고 경민이는 처음 나오는 거네요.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슬리브부터. 여기 다 하자가 없네. 되게 good good. 이렇게 다 정리해줬고 일단 바인더부터 가져볼게요. 바인더 가지고 와줬고 앨범 포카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아, 정한이가 없구나. 아, 어쩐지. 정한이가 없었네. 일단 그럼 경민이, 아직 그럼 지훈이랑 정한이가 없네요. 그리고 경민이. 아워 버전은 영재랑 한진이 아직 없습니다. 정한이가 없었구나. 일단 앨범 포카는 이렇게 정리해주고, 아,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 이것도 스크랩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거랑 이 집은 스크랩 두 개를 했는데 이거랑 이렇게 두 개 해줬습니다. 근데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 것 같긴 해요. 이따가 넣어주려고 바인더 대지를 하긴 했는데 이거 넣어줄까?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예쁘다. <laughs> 그리고 중복은 <laughs> 영재가 두 개나 있네. 그리고 지훈이 두 개. 이렇게. 네, 오늘은 이렇게. 네, 끝입니다. <laughs> 안녕. 오늘은 비트로드 2차 럭드 시킨 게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럭드부터 확인해가지고 신유, 경민이, 도훈이, 지훈이, 영재, 한진 이렇게 6명 다 왔고, 앨범 먼저 깔까? 그러자. 앨범 먼저 까고 일단 한 세트는 깔게요. 이게 지금 개봉 앨범이 너무 많아져서 오늘 진짜 거의 찐막 앨범 2차 럭드까지 나왔고 이게 마지막, 진짜 마지막. 이거 찢어져 있네. 나우 버전이 지금 신유랑 지훈이가 없고 아월 버전이 영재, 한진 이렇게 없어요. 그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일단 나오면 됩니다. 일단 중복만 최대한 피하면 돼. 동시에 아니야, 아울 버전부터. 제발 중복 나왔는데 하나, 둘, 셋. <laughs> 도훈이 중복입니다. 나우 버전은 신유 아니면 지훈이만 나옵니다. 이게 중복일 것 같긴 하다. 하나, 둘, 셋. 또 뭐야? <laughs> 둘 다 있는데 더 까야 되나? 더 깔까? 말까? 아니야, 까지 말자. 우선 이거부터 슬리브 열어줄게요. 슬리브가 모자라다.